욕심을 부리지 말아야죠. 그 양반은 그런 이제 속마음을 내뱉지 않고 솔직히 말을 안 한다는 거는, 예? 뭔가 구린 게 많고 속이는 게 많다는 거예요, 사람을. 예? 그렇다고 해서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라도 와서 그 속내를 안 비치고 숨긴다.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얘기하다 보면은 뭐, 응? 어쩔 때는 어떻게 보면 신명이 점사를 잘 나올 때는 그 사람 속마음까지 읽어내는 사람들이에요, 저희는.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, 이 사람이 뭔 거짓말을 하는지를. 응? 그러면은 그 양반은 평생 거짓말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사주팔자예요. 그럼 평생 사기를 쳐야 되는 사주팔자고. 응? 그럼 그런 사람들 말을 앞으로 누가 믿겠어요? 안 믿는단 말이에요. 응? 그러면 그 양반은 그 그릇밖에 안 되는 거고, 거기서 더 이상 크지를 못하는 거예요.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, 응? 볼 수가 있어요. 그런 식으로.